사물 인터넷, IoT. 이제는 정말 익숙한 단어죠. 그런데 말이죠. 이 모든 게 대체 어떻게 움직이는 걸까요? 그 뒤에 숨어있는 거대한 시스템. 오늘은 바로 그 보이지 않는 아키텍처에 대해 한번 제대로 뜯어보려고 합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버, 스마트 팩토리, 그리고 지금 여러분 손목에 있을지도 모르는 피트니스 tracker. 이 세 가지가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전혀 달라 보이잖아요? 정답은요, 바로 이들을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연결 방식, 즉 아키텍처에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아키텍처를 5가지 단계로 나눠서 살펴볼 거예요. 첫째, 이게 단순히 물건을 연결하는 것 이상이라는 것. 둘째, 서로 다른 두 세계가 어떻게 충돌하고 만나는지. 셋째, 그래서 어떤 설계도로 움직이는지. 넷째, 이 모든 걸 통일하려는 표준화 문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과정이 어떻게 데이터를 엄청난 혁신으로 바꾸는지 그 전체 여정을 한번 쭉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제입니다. 단순한 사물 연결 그 이상. 맞아요. 흔히 IoT라고 하면 그냥 물건에 인터넷 붙이는 거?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요. 사실 그건 정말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중요한 건 기술 자체가 아니라 그 기술로 무엇을 할 것인가 하는 점이죠.
자, 이 표를 보시면 개념이 확 잡히실 거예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좁은 의미의 IoT는요, 어떻게 연결할까, 즉 통신 기술이나 프로토콜 같은 것에 집중해요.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바로 오른쪽 넓은 의미의 디지털화입니다. 이건 왜 연결하는가에 대한 답이에요. 그냥 연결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서 나오는 데이터를 분석해서 아예 새로운 서비스나 비즈니스 가치를 만들어내는 것. 여기에 핵심이 있는 거죠. 가장 대표적인 예가 바로 우버나 에어비앤비 아니겠어요? 생각해보면 자동차, 집이라는 그냥 사물이잖아요. 근데 여기에 위치나 이용 가능 상태 같은 데이터를 딱 붙이니까 어때요? 택시 업계, 호텔 업계를 완전히 뒤흔드는 거대한 공유경제 서비스가 탄생했죠. 매장에서 내 위치를 파악해서 딱 맞는 할인 쿠폰을 보내주는 것도 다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 근데 제 위치는 어떻게 그렇게 귀신같이 아는 걸까요? 바로 삼각측량이라는 기술 덕분이에요. 용어는 좀 어려워 보이지만 원리는 간단합니다. 주변에 있는 와이파이나 블루투스 신호의 세기를 여러 군데서 측정하는 거예요. 신호가 강하면 가깝고 약하면 멀다는 걸 이용해서 마치 지도에 컴퍼스로 원을 그려서 교차점을 찾듯이 내 위치를 정확하게 콕 집어내는 거죠. 이런 기술 하나가 거대한 서비스를 가능하게 만드는 겁니다. 자, 이렇게 위치를 파악하고 데이터를 모으는 게 어떻게 더 큰 그림으로 이어질까요?
이제 두 번째 주제, 두 세계가 충돌할 때입니다. IoT의 진짜 파괴력은요, 사실 전혀 상관없어 보이던 두 개의 기술 세계가 만나면서부터 시작됩니다. 수십 년 동안 말이죠. 기술 세계는 크게 두 개로 나뉘어 있었어요. 물과 기름처럼 절대 섞이지 않았죠. 바로 정보의 세계와 운영의 세계입니다. 하나는 우리 사무실에, 다른 하나는 저 멀리 공장 바닥에 있었던 거죠.
이 표를 보시면 그 차이가 명확해집니다. 왼쪽의 IT, 정보기술은 우리가 흔히 쓰는 이메일, 서버 같은 거예요. 목표는 정보 교환이고 환경은 사무실이죠. 누구나 쓰는 인터넷, 와이파이 같은 개방된 네트워크를 사용하고요. 반면에 오른쪽의 OT, 운영 기술은 완전히 다릅니다. 공장의 로봇팔이나 컨베이어 벨트를 생각하시면 돼요. 목표는 물리적인 제어고 환경은 공장 현장입니다. 그래서 네트워크도 외부와 단절된 아주 폐쇄적이고 독자적인 걸 썼던 거죠.
그런데 바로 이 지점에서 이 절대로 만나지 않을 것 같던 두 세계의 경계를 허무는 기술이 등장합니다. 그게 바로 사물인터넷, IoT입니다. IoT는 사무실의 IT와 공장의 OT, 즉 디지털 세계와 물리적 세계를 잇는 거대한 다리, 핵심적인 융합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엄청난 융합이 대체 어떤 구조로 이루어지는 걸까요? 세 번째 이야기, IoT 시스템 설계도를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사실 IoT 아키텍처, 이거 제대로 파고들면 정말 복잡하거든요. 하지만 겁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데이터가 태어나서부터 가치 있는 정보가 되기까지 그 데이터의 여정을 따라가 보면 의외로 간단하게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자, 데이터의 여정은 딱 네 단계로 정리할 수 있어요. 첫 번째, 모든 건 디바이스와 센서에서 시작됩니다. 현실 세계의 정보를 데이터로 만들어내죠. 두 번째, 이 데이터를 네트워크를 통해 어딘가로 보냅니다. 이게 바로 연결이고요. 세 번째, 현장 근처의 엣지에서 데이터를 한번 가공하고 걸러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이렇게 정제된 데이터가 클라우드로 올라가서 분석되고 마침내 우리가 쓰는 멋진 서비스로 재탄생하는 겁니다.
여기서 특히 주목할 게 바로 세 번째, 엣지 컴퓨팅입니다. 포그 레이어라고도 하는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현장에서 나오는 모든 데이터를 전부 다 저 멀리 있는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까지 보내는 건 너무 비효율적이거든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요. 그래서 엣지 컴퓨팅이 마치 현관 앞에서 불필요한 우편물을 한번 걸러주는 우체통처럼 데이터 소스 바로 근처에서 데이터를 미리 처리하고 필터링하는 역할을 합니다. 덕분에 반응 속도는 빨라지고 네트워크 부담은 확 줄어드는 거죠. 아주 스마트한 방식이에요.
자, 이제 시스템 설계도까지 봤는데요. 기기들이 막 연결되다 보니까 여기서 또 다른 큰 문제가 생깁니다. 네 번째 주제, 표준을 향한 여정입니다. 도대체 이 수많은 기기들이 어떻게 서로 알아듣는 말로 대화를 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생각해보세요. 제조사도 수천 개, 기기는 수십억 개, 쓰는 기술도 다 제각각인데 이걸 어떻게 하나의 시스템처럼 착착 움직이게 만들 수 있겠어요? 이게 바로 IoT 시대가 풀어야 할 정말 큰 숙제였습니다.
그래서 초기 IoT 시장은 어땠냐면요. 전부 수직적 사일로 구조였어요. 이게 뭐냐면 스마트홈 시스템은 딱 자기네 제품끼리만, 스마트카는 또 자기네끼리만 통하는 거예요. 서로 말이 안 통하는 거죠. 마치 각자 다른 언어를 쓰는 섬들처럼 완전히 고립되어 있었던 겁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개념이 바로 수평적 플랫폼입니다. 왼쪽처럼 서비스마다 따로따로 섬을 만들지 말고 오른쪽처럼 모든 서비스가 공통으로 쓸 수 있는 하나의 거대한 대륙, 즉 공통 기반을 만들자는 거죠. 훨씬 효율적이겠죠?
그리고 이런 수평적 플랫폼을 현실로 만들려는 움직임 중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1M2M이라는 글로벌 표준입니다. 전 세계의 굵직한 기업들이 모여서 우리 IoT 세계의 공용어 하나 만들자 하고 뭉친 거예요. 마치 세계 공용어 에스페란토를 만들려는 시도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그럼 이 공통 플랫폼이 뭘 해주느냐? 기기 등록, 데이터 관리, 보안, 심지어 과금 문제까지 앱 개발에 꼭 필요한 기능들을 미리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스마트폰의 안드로이드나 iOS 같은 운영체제, OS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개발자 입장에서는 이런 복잡한 건 신경 쓸 필요 없이 자신의 아이디어에만 집중해서 훨씬 빠르고 쉽게 새로운 IoT 서비스를 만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을 맞출 시간입니다. 다섯 번째, 데이터에서 혁신으로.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이 모든 복잡한 기술 구조가 어떻게 맨 처음에 이야기했던 우버 같은 세상을 바꾸는 혁신으로 이어지는지 그 연결고리를 찾아보겠습니다.
혹시 메칼프의 법칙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원래는 전화기나 인터넷처럼 네트워크의 가치는 연결된 사람 수의 제곱에 비례한다는 법칙이에요. 전화기가 2대일 때보다 10대일 때 훨씬 더 유용한 것처럼요. 이걸 IoT에 그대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연결되는 사물의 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그 네트워크 전체의 가치는 그냥 더해지는 게 아니라 제곱으로, 즉 기하급수적으로 폭발하게 되는 거죠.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오늘 우리가 계속 이야기한 이 보이지 않는 아키텍처는요, 그냥 기계를 인터넷에 연결하는 기술 그 이상이라는 겁니다. 이건 센서에서 나오는 수많은 원석 같은 데이터를 가져다가 우버나 에어비앤비처럼 세상을 바꾸는 보석으로 만들어내는 거대한 혁신의 엔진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앞으로 수십억 개가 아니라 수백억, 수천억 개의 사물들이 이 네트워크에 연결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 질문을 던져봅니다. 이 거대한 보이지 않는 아키텍처는 다음엔 또 어떤 산업을, 그리고 바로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바꿔놓게 될까요? 어쩌면 우리가 지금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그런 놀라운 혁신이 바로 문 앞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